여러분은 초등학생이 스마트폰으로 도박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청소년들이 도박의 유혹 속으로 조용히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전국 청소년의 38.8%, 거의 10명 중 4명이 실제 도박을 해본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중 상당수가 단 한 번이 아니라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도박을 했다는 것이죠. 도대체 이 아이들은 어디서 도박을 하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속 바카라, 로또, 사다리 등 사이버 도박 게임은 접근이 쉽고 익명성이 높고 심지어 광고까지 쏟아집니다. 초등학교 6학년부터 중고등학생까지 별다른 제약 없이 도박 사이트에 노출되고 있고 실제로 해봤다고 말하는 청소년 비율은 14세 미만에서도 40% 이상에 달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한번 해봤다가 아니에요. 처음엔 호기심, 다음엔 재미, 그리고 나중엔 돈을 잃은 걸 되찾기 위해서 계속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도박 중독의 시작입니다. 청소년은 충동 조절이 약하고 즉각적인 자극에 쉽게 휘둘리기 때문에 성인보다 훨씬 빠르게 중독되죠. 도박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적은 추락하고 학교 생활은 무너지고 가정은 갈등과 단절로 이어지며 심한 경우에는 범죄에 연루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도박 자금을 만들기 위해 가정 내 금품을 훔치거나 친구에게 사기를 치는 일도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어른들입니다. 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청소년 도박은 애들이 뭘 알겠어 하며 방치하면 그 대가는 너무도 큽니다. 청소년 도박은 초기 발견과 예방이 전부입니다. 무심코 넘긴 스마트폰 한 화면 속에 누군가의 인생이 무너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청소년 도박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막을 수 있습니다.